만약 일본과 중국이 전쟁을 벌인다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? 일본이 대만 주변 해역에 호위함 배치를 늘리자 중국은 즉시 강하게 항의하며 지역 안보를 위협하는 행위라고 비난했어. 그 순간 양국의 긴장은 급격히 고조됐지. 결국 상황은 한계점에 도달했고 중국이 경고를 명분으로 일본 함대를 공격하는 순간 전쟁은 단 한순간에 터져버렸어. 미국의 지원을 받은 일본 함대는 빠르게 중국 본토 해안으로 진격했고 중국은 격렬한 공습으로 대응했지만 일본과 그 동맹국의 중국 본토 상륙을 막지는 못했어. 이후 미국의 공격기와 폭격기들이 압도적인 공습을 퍼부었고 지상군이 중국 영토 깊숙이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줬지. 이 단계에 이르자 중국을 지원하기 위해 러시아와 북한까지 개입하게 되었고 상황은 더 큰 규모의 향후측으로 지역 전쟁으로 확산됐어. 막대한 피해를 입은 일본은 결국 중국 본토에서 철수할 수밖에 없었고 전선은 다시 대만 해협 인근으로 밀려나게 됐지.